안녕하세요. 별다쌤이에요. 오늘은 토미오카 기유의 일륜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는 렌고쿠 쿄쥬로의 검과 시노부, 그리고 탄지로의 검을 만들었어요. 아래부터 시청했다면 토미오카 기유의 검은 힘들지 않을 거예요. 화면을 보면서 천천히 따라오세요. 검의 길이를 일률적으로 만들기 위해 앞서 만들었던 검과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대나무 젓가락으로 우리가 검을 만들었었어요. 기억해요? 칼집을 만들기 위한 것이었는데 대나무 검보다 살짝 작게 만들어야 검이 칼집에 잘 꽂혀요. 참고하세요. 토미오카 기유는 귀멸 시즌 원 초입에 나타나서 탄지로를 도와주는 아주 강한 인상을 남기는데요. 선생님의 원픽이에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토미오카 기유의 모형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칼자루를 꽂을 때는 중심이 틀어지지 않게 꽂아주세요. 작고 얇은 모형일수록 말려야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틀어지기 쉬워서 그런 거죠. 여러분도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말려가면서 만들어주세요. 바니쉬는 바르고 말리고를 삼 회 해줄 거예요. 그리고 바니쉬 바르기 전에 악귀멸절이라는 한자를 써야 해요. 선생님이 깜빡 잊었지 뭐예요. 여러분들은 꼭 써주세요. 이렇게 이리샤님의 요청으로 일륜도 만들기를 시작했는데요. 만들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이리샤님 고마워요. 일륜도 만들기에 재미가 붙은 별다쌤의 클래스 클레이는 매주 금요일 오후 업로드 됩니다. 오늘도 별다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